안녕하십니까, 괘이이빨입니다. 비가 겨울인데 비가 오네요. 비가. 턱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. 돼지가 돼가고 있다. 올해 저의 목표는 십 킬로그램를 빼는 것입니다. 지금 제 몸무게가 팔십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칠십육 킬로그램만 돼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턱살이 나올 것 같은데. 그래서 오늘 점심은 뭘 먹을까요? 비도 오는데 칼국수, 그냥 국수, 짬뽕, 우동, 밀가루 요리, 볶음밥 먹어도 될까요? 볶음밥 먹어볼까? 사회방에서 볶음밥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볶음밥 시키면 짬뽕 국물 주겠죠. 아니다, 우동을 먹어야 되겠다. 우동을 먹어야 돼 오늘 나는. 아, 맛있는 냄새 사해방. 괜찮은가? 예. 우동 곱빼기 하나 주시겠어요? 우와, 우동도 어마어마하네 지금. 아, 추워. 음. 음.
승준이.
그래, 그랬다 그래.
감사합니다.
승준이도?
그 승균이랑 승준, 이승균.
예.
그리고 어제 승균이랑 인사했던데.
이사나지 승준이도 안 하냐?
인사했어 어제 승균이랑. 어제 우리가 승균이랑 인사했어.
이건희가 아니면 조금 전에 만났어.
아니 그러니까 둘이 걸어오고 어?
너네 만나고선 약속하고 만나서 만난 거야.
그러니까 우연 길에서 또 만났잖아. 어?
야, 태연이가 학원 안 다니니까 이렇게 승준이를 꽂혔냐, 너?
응?
태연이가 학원 안 다니니까 승준이가
걔 엄마 때문에 내 엄마한테 잘해줘. 잘해줘야 나 이제 그 승준이. 태연이보다 승균이 안
그래.
많이 안 까불어.
승준이 안 까불어?
태연이 아빠 아니 그때
걔하고 어디 가셨는데?
직장 그 수요일날 공부하고 몰라.
아빠
아빠 아빠 그냥 아니 화요일날 아빠 오고 수요일날 아빠 오고.
아, 아빠 직장이 멀어?
알겠습니다.
몰라 이거.
몇 더 가져가더라. 엄마 이거 다 먹는 거. 빨리 안
있어.
응? 엄마?
그냥 공부 먹어. 어? 이거
좀 세워줄까? 너도 세워줄까? 김밥 재료 좀 사다가 김밥 사 먹을까? 내일? 김밥 해 먹을까?
오늘 저녁에? 그 미역국 끓일까 생각 중이야. 다시마? 다시마 볶음 뭐야? 무슨 맛있는데? 그걸 해달라 소리야? 다시마 볶음 맛없어.
미역국
아,
어, 추워를
짬뽕 한 개가. 짬뽕 두 개, 우동 한 개. 고추 짬뽕.
이거 고추장뽕 할 거야.
고추 짬뽕 있어.
몰라.
고춧가루 두 개로.
고추장뽕 하나, 삼선 짬뽕 하나,
어? 그럼 삼선 두 개 하고 해라. 뭐 괜히 귀찮다.
삼선 짬뽕 두 개 하고.
아, 진짜 짬뽕.
아, 잘 먹었다. 역시 비오는 날에는 밀가루가 땡겨요. 왜 그럴까요? 왜 비 올 때는 밀가루가 땡기지? 왜 땡길까? 아무튼 진주 평거동 사해방 우동도 맛있네요. 제가 밥을 먹는데 들어가니까 한 세 분 정도 짬뽕을 두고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짬뽕 냄새에 하, 짬뽕 먹을까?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참고 먹었습니다. 우동을. 우동이 음, 참 시원하고 담백하고 맛있네요. 야채도 많이 들어있고. 그리고 우동을 먹고 있는데 다른 손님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 손님들이 짬뽕을 또 주문해서 드시네요. 하, 그 짬뽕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짬뽕을 정말 맛있게, 아니 짬뽕이란다. 우동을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. 그래서 다음에 또 사해방을 가면 짬뽕을 먹겠습니다. 우동도 맛있는데 사해방은 역시 짬뽕인 것 같아요. 하, 그리고 올해는 조금 영상을 대충 좀 찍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. 자막 넣는 것도 너무 귀찮고 어차피 뭐 채널이 잘 될 것 같지도 않고 망한 것 같고 그냥 자기 만족으로 하는 유튜브니까 내 맘대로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그냥 닥치는 대로 주체 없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뭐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열심히 찍어볼게요. 영상은 이, 이딴 식이지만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